뭔지 모르겠어. 유튜브 검색을 하면 되는 거야?
사쿠란보. 사쿠란보를 틀어보세요.
나 우리 멍멍이도 보고 싶은데.
사쿠란보.
사, 구, 구, 구,
이거 공부를 한다고 해놓고 공부를 안 한 거 아닙니까?
닥치세요. 어? 이게 뭐야? 너무 많이 나와.
아무거나 틀어보세요.
김준, 시아준수도 사쿠란보로 했네?
시아준수 거를 틀어보세요. 네. 자, 쳐보세요, 춤.
아, 첸이구나.
네. 립싱크라도 해라, 솔직히.
와, 엄청 잘하네, 얘.
음, 안 추는 게 낫겠다.